국회의원 아니야 여러분, 국회의원 백 명으로 줄이면요 여러분 안 돼요. 어. 국회의원, 국회의원 여러분, 국회의원 그나마 여러분, 그나마 여러분 국회의원은 여러분들이 뽑는 사람들이다. 사 년에 한 번씩 여러분들한테서 고개 조아리고 표 주세요 하면서 그런 놈들이 정치 비치니 감사해요. 어? 어. 그런 인간들이고 여러분 정치 그나마 그런 거고, 국회의원 줄이면 여러분 보이지도 않는 것에서 지랄하는 새끼들이 더 넘쳐나. 국회의원 줄이는 건 여러분 그렇게 일단 그 그게 눈에 우리가 있잖아요. 그게 족같아도 일단 국회의원이 있어야 족같은 게 보이고 세상에 그나마 정화가 되지. 백 놈 있으면 여러분 백 놈 매수하기가 쉬워. 그래도 삼백 명 있으면 그중에 또라이가 몇 명이라도 있는데, 그래도 오늘도 여러분 민주당에서도 그래도 또라이들 몇 명 있잖아요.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라고 말을 했는 새끼가 아니 새끼가 아니지, 이런 새, 이런 인간들은 그래 분, 이게 민주당에 있어도 분이라고 해주겠다. 어? 이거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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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뭐 어떤 어떤 인간 뭐 걔도 별로 제가 좋아하는 인간은 아닌데 그래도 뭐 조금 박해인가 그, 거기서 한 명이래나 뭐래 하는 애가 뭐라고 했냐면, 나도 응? 검찰 개혁 검수완박 이거 하지만 이 과정은 이거는 이건 아닌 것 같아. 뭐 이런 얘기들. 그러면서 이 쫄보 새끼들 이거는 이거는 동의하지만 과정이 이런 건 아닌 것 같아. 뭐 이 정도 얘기하죠. 또 여자 의원도 한 명이 그랬더니 여자 의원이 그랬어. 이거는 나는 동의할 수 없다. 이렇게 이렇게 꼼수로 태, 뭐 탈당하고 이러는 건 동의할 수 없다고 어떤 초선 의원이 얘기를 했더니, 그랬더니 바로 내가 초선 오적이다. 초선 오적이다. 막 이러면서 이제 그러더니 그분의 또 남편이 검사래네. 네 남편 검사라고 너 이러지라고 쌍욕을 하기 시작하는 거지. 이야, 그걸 보면서 제가 그런 거죠. 제가, 제가 그러니까 쌍욕을 그래 열 개, 백 개, 천 개, 만 개 그러더니 멘탈 터져라, 멘탈 터져라. 그래 이 씨발놈들아, 나 민주당 안 할 거야 하고 탈당해라. 남편도 검사고 본인도 김앤장에서 있었고 뭐 그랬다는데 권력도 잃고 족같이 구는 이고 천박하게 구는 민주당에 왜 있습니까? 아유 또 여기 오늘은 실명 얘기하면 안 되는 방송이지. 욕을 너무 많이 해서. 자 빨리 오세요. 그리고 개딸들아 부탁한다. 초선 오적 그러면서 그 이게, 남편이 검사지 남편이 검사지 그래서 팍팍팍팍 그러면서 거기다 막 각종 음담패설 다 하면서 개년 쌍년 뭐 그런 거 나도 받아봤는데 별 지랄 다 하면서 제발 쫓아내줘. 개딸들 화이팅이다. 어.
아, 권은희 탈당하자마자 찬성한다고 얘기했다고요? 권은희 의원이? 아유, 권은희 의원은 실명을 내가 지금 얘기를 해버렸네. 권은희 의원님 멋대로 사세요. <laughs> 멋대로 사세요, 멋대로. 아유, 멋있어. 아주 멋있어, 그냥. 멋있다고요. 누가 뭐래? 멋있어. 아주 멋있는 인생이야. <laughs> 아주 훌륭해. 아주 멋있어요. 아주 훌륭합니다. 탈당이 아니라 제명됐어요.